과연 나는 크루원이 걸리겠지. 당연히 크루원이겠지. 크로는 인기가 없던댕. 하. 어몽어스 녹화는 힘드네요. 하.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 비참한 상황이야. 정말 비참하고 아주 그냥 아주 어 에너지 받고 엔진 출력 제대로 만들어놓고 일단은 나가서 미션을. 어? 파랑이가 죽었어요? 어? 잠만. 어? 어? 내가 파랑인데? 내가 파랑인데 파랑이가 죽었다고 떴다고? 내가 파랑인디 뭐냐? 내가 파랑인데? 내가 파랑인데? 내가 파랑인데, 응? 일단 주황으로 몰리는 것 같으니까 주황을 하도록. 내가 파랑인데 파랑 시체가, 어? 아니, 나 안 나갔는데 왜 죽었다고 뜨냐? 어? 지금 뭐야? 왜 이래? 아, 핵이, 핵이야? 핵, 핵. 아, 뭐야? 핵이야? 잠깐만, 보, 보라예요? 어, 뭐야? 뭐, 뭐야? 나 살아있는데 왜 죽었다고 뜨고 내 시체는 왜, 뭐지? 아, 뭐야? 어? 이게 유튜브 각인가? 얘는 인포가 아니고. 뭐야? 응? 아, 뭐야? 여기 핵 있나봐요. 맙소사. 잠깐만요. 이럴 땐 나가. 인포가 없어. 맙소사. 인포가 없는데 우리가 졌어. 헐. 뭐, 뭐냐 이거. 아, 일단은 제 생각에 이것도 인포는 아닐 것 같네요. 인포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면 impostor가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impostor가 되겠다고 생각하면 또 크루원이 걸려버려. 예... 이 슬픈 현실이. 전기실에 가서 미션을 하고.
투표양. 하, 내가 왜 그걸 못 봤을까? 이 님들 보셨으면은 답답하셨겠다. 상부로 가서 연료를 공급하고 다시 일로 가, 일로 가서 어, 문 닫혔어. 어, 문 닫혔어. 이 분들의 준비를. 어, 문이 왜 닫혔냐? 아무도 없네. 어, 원자로, 원자로를 걸었다는 건 반대쪽에 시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 이 분들을 준비하시고 쭉 훑어보면서 어, 일단 미션이 보이면 해야지. 어?